Bonjour à tous!
Bonjour à tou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프랑스어 진짜학습지의 강사 클라라.
모간입니다.
네, 오늘은 사십칠 강이고요. 그는 나를 파티에 초대한다 라는 표현 배워볼게요. 프랑스어로도 들어보죠.
Il m'invite à la soirée.
그렇죠, 여러분. 오늘은 진짜 중요한 거 하나 배워볼 건데요. 바로 직접 목적 보어 인칭 대명사를 배울 겁니다. 이게 뭐냐? 줄여서 직목보라고 불리는 대명사인데 앞서 언급된 사람을 대체하는 대명사로 을을로 해석이 됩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대명사는 늘 동사의 앞에 위치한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부정문에서도 어, 대명사 동사 앞뒤로 ne pas를 붙여주게 되는데요. 오늘은 직목보의 형태 그리고 쓰임을 학습해보고 직목보와 함께 자주 활용이 되는 동사 활용해서 우리 문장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치사 두 가지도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 초대하다라는 뜻의 동사 알려드리겠습니다. 프랑스어로는 뭐죠?
Inviter.
그렇죠. 으, 에르로 끝나는 몇 군인가요?
일꾼이.
일 군 규칙 동사입니다. 자, 가볼게요. 나는 초대한다.
J'invite.
그렇죠. inviter가 모음으로 시작하는 동사이다 보니 주어가 je일 때 축약이 일어납니다. 너는 초대한다.
Tu invites.
그는 초대한다.
Il invite.
그녀는 초대한다.
Elle invite.
부드럽게 이어서 읽어주시고요. 우리는 초대한다.
Nous invitons.
연음이 있습니다. 너희는 당신을 초대한다.
Vous invitez.
그렇죠. 연음이 있고요. 그들은 초대한다.
Ils invitent.
그녀들은 초대한다.
Elles invitent.
여기서도 꼭 연음에 주의하여 주시기 바랄게요. 자, inviter 동사 뒤에 사람을 쓰게 되면 사람을 초대한다 라는 의미가 되는데요. 한번 예문으로 살펴볼게요. 나는 Jean을 초대한다.
J'invite Jean.
그렇죠? 나는 초대한다. J'invite 뒤에 Jean 이름 써주게 되면 Jean을 초대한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너는 마리를 초대한다.
Tu invites Marie.
너는 초대한다. Tu invites 뒤에 마리 써주면 되겠죠. 명사도 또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그는 그의 아버지를 초대한다.
Il invite son père.
그는 초대한다. Il invite 뒤에 그의 아버지 son père 붙이면 되겠고요. 그녀는 그녀의 부모님을 초대한다.
Elle invite ses parents.
그렇죠. 그녀는 초대한다. Elle invite 뒤에 그녀의 부모님 ses parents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누구를 어디에 초대하는지 그 장소도 얘기해주면 좋겠죠. inviter 사람 뒤에 전치사 à 명사를 붙여주게 되면 누구를 어디에 초대하다라는 표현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럼 초대하기 좋은 우리 명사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레스토랑은 뭐죠?
Le restaurant.
그렇죠. 남성 명사입니다. 파티는?
La soirée.
그렇죠. 우리 보통 파티는 저녁에 열기 때문에 어, soir, 저녁이 들어가 있죠. La soirée 하면 저녁에 열리는 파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공연은?
Le spectacle.
마지막으로 축제는?
La fête.
그렇죠. 우리 이거 활용해서 한번 문장 만들어 볼게요. 나는 정을 레스토랑에 초대한다.
J'invite Jean au restaurant.
그렇죠. 나는 초대한다. J'invite Jean. 나는 정을 초대한다. J'invite Jean 뒤에 레스토랑에 au restaurant 붙이면 되겠죠. 이때 전치사 à와 정관사 le, la, les 축약 주의해 주시기 바랄게요. 너는 마리를 파티에 초대한다.
Tu invites Marie à la soirée.
너는 마리를 초대한다. Tu invites Marie 파티에 à la soirée 써주시면 되겠죠. 그는 그의 아버지를 공연에 초대한다.
Il invite son père au spectacle.
그는 그의 아버지를 초대한다. Il invite son père 공연에 au spectacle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그녀는 그녀의 부모님을 축제에 초대한다.
Elle invite ses parents à la fête.
그녀는 그녀의 부모님을 초대한다. Elle invite ses parents 축제에 à la fête 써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우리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직접 목적 보어 인칭 대명사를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목보라고도 불리는 이 대명사는 앞서 제시된 사람을 대처, 대체하고 을, 를로 해석이 된다 그랬잖아요. 동사의 앞에 위치하고 부정문일 때는 대명사, 동사 앞뒤로 ne pas를 붙여준다는 거 기억하면서 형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나를, 너를, 그를, 그녀를, 우리를, 너희를, 당신을, 그들을,
Me, te, le, la, nous, vous, les, les.
그녀들을 똑같이 형태가 똑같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아까 전에 inviter 동사 뒤에 사람을 붙여서 사람을 초대한다 라고 했었는데 이 앞서 언급된 사람을 직목보로 대체할 수 있다 그랬죠. 그런데 동사의 앞에 위치한다고 했으니까 inviter 동사 앞에 직목보가 붙어서 순서는 직접 목적 보어 inviter 순이 되겠죠. 그래서 형태를 밑에 살펴보시면 되겠는데 우리 inviter 동사는 모음으로 시작하는 동사이다 보니까 직접 목적 보어가 me, te, le, la처럼 모음으로 끝나는 경우에는 축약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한번 이거 주의하면서 만들어 볼게요. 나를 초대하다.
M'inviter,
그렇죠. 원래는 me inviter인데 모음 축약이 일어났기 때문에 m'inviter 되겠죠. 너를 초대하다.
t'inviter,
마찬가지로 축약이 일어나서 t'inviter 되었고요. 그를 초대하다.
l'inviter,
그렇죠. 원래는 le inviter인데 모음 축약이 일어나서 l'invité 되었고요. 마찬가지로 그녀를 초대하다도 그렇죠.
l'invitée,
la invite도 모음 축약이 일어날 경우에는 l'invite가 된다는 거 기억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죠.
우리를 초대하다.
Nous inviter.
연음에 주의하시고요. 너희를 당신을 초대하다.
Vous inviter.
연음이 있고요. 그들을 그녀들을 초대하다.
Les inviter.
그렇죠. 마지막으로 연음 주의해 주시고요. 그들을 그녀들을 똑같은 형태이기 때문에 les invités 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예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너를 레스토랑에 초대한다.
Je t'invite au restaurant.
그렇죠. 나는 너를 초대한다. Je t'invite 뒤에 레스토랑에 au restaurant 붙이면 되겠죠. 너는 그를 그녀를 레스토랑에 초대한다.
Tu l'invites au restaurant.
그렇죠. 너는 그를 초대한다도 tu l'invites겠고요. 너는 그녀를 초대한다도 tu l'invites. L apostrophe의 형태이죠. 그래서 똑같습니다. 레스토랑에 au restaurant 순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는 너를 파티에 초대한다.
Il t'invite à la soirée.
그는 너를 초대한다. Il t'invite 뒤에 파티에 à la soirée 순으로 써주시면 되겠죠? 그녀는 그들을 그녀들을 파티에 초대한다.
Elle les invite à la soirée.
그녀는 그들을 그녀들을 초대한다. Elle les invite 뒤에 파티에 à la soirée 써주시고요. 우리는 그를 그녀를 공연에 초대한다.
Nous l'invitons au spectacle.
그렇죠. 우리는 그를 그녀를 초대한다. Nous l'invitons 뒤에 공연에 au spectacle 써주고요. 너희는 당신은 우리를 공연에 초대한다.
Vous nous invitez au spectacle.
너희는 당신은 우리를 초대한다. Vous nous invitez 뒤에 공연에 au spectacle 써주고요. 그들은 나를 축제에 초대한다.
Il m'invite à la fête.
그들은 나를 초대한다. Ils m'invitent 뒤에 축제에 à la fête 써주고요. 마지막으로 그녀들은 너희를 당신을 축제에 초대한다.
Elle vous invite à la fête.
그렇죠. 그녀들은 너희를 당신을 초대한다. Elles vous invitent 뒤에 축제에 à la fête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직목보와 함께 자주 쓰이는 또 다른 동사 알려드릴게요. 바로 영어의 to see에 해당하는 보다라는 뜻의 동사인데요. 프랑스어로 뭐라고 하죠?
Voir.
몇 군인가요? 삼 군 불규칙입니다. 자, 나는 본다.
Je vois.
너는 본다.
Tu vois.
그는 본다.
Il voit.
그녀는 본다.
Elle voit.
복수인칭 가보죠. 우리는 본다.
Nous voyons.
너희는 당신은 본다.
Vous voyez.
그들은 본다.
Il voit.
그녀들은 본다.
Elle voit.
좋습니다. 자, voir 동사 뒤에 명사나 사람을 붙이게 되면 명사를 보다, 사람을 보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먼저 일반 명사부터 우리 배워서 예문 만들어 볼게요. 영화는 뭐죠?
Un film.
남성 명사고요. 콘서트, 공연은 마찬가지로 남성 명사입니다.
Un concert.
자, 나는 영화를 본다 가볼까요?
Je vois un film.
그렇죠. 나는 본다. Je vois 뒤에 그대로 영화, un film 써주시면 되겠죠. 너는 콘서트를 본다.
Tu vois un concert.
너는 본다. Tu vois 뒤에 콘서트, un concert 붙이면 되겠죠. 이번에는 voir 동사 뒤에 사람을 붙여줄 텐데 이 경우 사람을 보다라는 의미뿐만 아니라 사람을 만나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자, 한번 볼게요. 그녀는 Jean을 본다.
Elle voit Jean.
그렇죠. 그녀는 본다. Elle voit 뒤에 Jean 붙여주면 되는데 이 말은 그녀가 눈으로 Jean을 진짜 본다라는 의미일 수도 있겠지만 그녀는 Jean을 만난다라는 의미도 될 수 있다는 거 아시면 좋겠죠. 우리는 우리의 부모님을 본다.
Nous voyons nos parents.
그렇죠. 우리는 본다. Nous voyons 뒤에 우리의 부모님 nos parents 붙이면 되겠죠. 너희는 당신은 마리와 Jean을 본다.
Vous voyez Marie et Jean.
너희는 당신은 본다. Vous voyez 뒤에 마리와 Jean, Marie et Jean 붙여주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그들은 그들의 어머니를 본다.
Ils voient leur mère.
그들은 본다. Ils voient 뒤에 그들의 어머니 leur mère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직접 목적 보어도 활용해 볼 텐데요. voir 뒤에 사람을 붙여서 사람을 보다, 사람을 만나다 라는 의미로 썼었는데 앞서 언급된 사람, 직목보로 받을 수 있죠. 그런데 동사의 앞에 위치하니까 순서가 직접 목적 보어 voir 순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나를 보다,
Me voir, te voir, le voir, la voir,
너를 보다, 그를 보다, 그녀를 보다, 우리를 보다, 너희를 당신을 보다, 그들을 그녀들을 보다.
nous voir, vous voir, les voir.
그렇죠. 자, 우리 직목보 활용해서 문장 한번 가볼게요. 나는 너를 본다.
Je te vois.
그렇죠. voir 동사 앞에 대명사 붙어있는 거 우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너는 나를 보지 않는다.
Tu ne me vois pas.
그렇죠. 대명사 동사 앞뒤로 ne pas 붙여주니까 tu ne me vois pas가 되겠습니다. 그는 그녀를 본다.
Il la voit.
그렇죠. 그녀를 해당하는 직목보 la 동사 앞에 붙어주었고요. 그녀는 그들을 그녀들을 보지 않는다.
Elle ne les voit pas.
그렇죠. 대명사 동사 les voit 앞뒤로 ne pas 붙여줘서 elle ne les voit pas 되겠습니다. 우리는 그를 본다.
Nous le voyons.
그렇죠. 그를 해당하는 직목보 le 붙여주었고요.
너희는 당신은 우리를 보지 않는다.
Vous ne nous voyez pas.
그렇죠. Nous voyez 대명사 동사 앞뒤로 ne pas 붙여주고요. 그들은 너를 본다.
Ils te voient.
그렇죠. 동사 앞에 너를 해당하는 직목보 te 붙여주고요. 그녀들은 나를 보지 않는다.
Elles ne me voient pas.
그렇죠. 대명사 동사 me voit 앞뒤로 ne pas 붙여주어서 elle ne me voit pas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장소 전치사 두 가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디 어디 앞에, 어디 어디 뒤에 해당하는 전치사인데 이렇게 장소 전치사 뒤에 장소명사가 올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정관사와 함께 사용된다는 거 다들 기억하시죠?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어디 어디 앞에, 어디 어디 뒤에.
Devant, derrière.
박물관은 뭐죠?
Le musée, la banque.
은행. 자, 우리 이거 활용해서 한번 표현 만들어 보죠. 박물관 앞에,
Devant le musée,
은행 앞에,
devant la banque.
박물관 뒤에,
Derrière le musée, derrière la banque.
은행 뒤에. 그렇죠. 이렇게 정관사 활용해서 써주신다는 거 기억하면서 우리 예문 만들어 볼 텐데요. 직목보와 전치사 두 가지 다 활용합니다. 나는 너를 박물관 앞에서 본다.
Je te vois devant le musée.
나는 너를 본다. Je te vois 뒤에 박물관 앞에서 devant le musée 써주면 되겠죠? 너는 그를 박물관 앞에서 본다.
Tu le vois devant le musée.
너는 그를 본다. Tu le vois 뒤에 박물관 앞에서 devant le musée 써주면 되겠고요. 그는 나를 은행 앞에서 본다.
Il me voit devant la banque.
그는 나를 본다. Il me voit 뒤에 은행 앞에서 devant la banque 써주고요. 그녀는 우리를 은행 앞에서 보지 않는다. 부정문입니다.
Elle ne nous voit pas devant la banque.
그녀는 우리를 보지 않는다. Elle ne nous voit pas. 대명사 동사 앞뒤로 ne pas 붙여주고요. 은행 앞에서 devant la banque 써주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그녀들을 박물관 뒤에서 본다.
Nous les voyons derrière le musée.
우리는 그들을 그녀들을 본다. Nous les voyons. 박물관 뒤에서 derrière le musée 써주시고요. 너희는 당신은 나를 박물관 뒤에서 본다.
Vous me voyez derrière le musée.
너희는 당신은 나를 본다. Vous me voyez. 박물관 뒤에서 derrière le musée 써주시고요. 그들은 그녀를 은행 뒤에서 본다.
Il la voit derrière la banque.
그들은 그녀를 본다. Il la voit 뒤에 은행 뒤에서 derrière la banque 써줍니다. 그녀들은 나를 은행 뒤에서 보지 않는다.
Elle ne me voit pas derrière la banque.
그쵸? 그녀들은 나를 보지 않는다. Me voit 앞뒤로 ne pas 붙여주고요. 은행 뒤에서 derrière la banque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직목보 배워보았는데요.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여러 가지 동사 배웠잖아요. 먼저 inviter, 초대하다 동사부터 가보겠습니다. Jouer 때는요.
J'invite.
그렇죠. tu일 때는요.
Invite.
S 붙어주고요. il, el일 때는요.
Invite.
Invite, nous일 때는요.
Invitons.
Invitons, O N S, vous일 때는 invitez, E Z, il, el일 때는요.
Inviter. Invite.
Invite 하고 써주시면 되겠죠? 이번에는 보다, voir 동사 보겠습니다. Je일 때는요.
Vois.
tu일 때는요.
Vois.
똑같죠? il, el일 때는요.
Vois.
Vois, t, nous일 때는요.
Voyons.
Voyons, vous일 때는 voyez, E Z, il, el일 때는 voit, E N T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Voyez. Vois.
자, 그럼 직접 목적보, 직목보를 프랑스어로 한번 써볼게요. 나를,
Me.
그녀를, 우리를,
La. Nous.
그들을, 너희를, 당신을, vous, 너를, te, 그를, le, 그녀들을, les.
Les. Vous. Te. Le. Les.
좋습니다. 자, 다음을 프랑스어로 쓰세요. 나를 초대하다.
M'inviter.
그렇죠. 축약에 주의하시고요. m'inviter 하고 써주시면 되겠죠. 그녀를 초대하다.
L'inviter.
L'inviter 마찬가지로 축약이 있습니다. 그를 보다.
Le voir.
그렇죠. Le voir, 그들을 보다.
Les voir.
Les voir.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문장 만들 차례예요. 나는 그를 레스토랑에 초대한다.
Je l'invite au restaurant.
그렇죠. 나는 그를 초대한다. Je l'invite 뒤에 레스토랑에 au restaurant 써주면 되겠죠. 너는 그녀를 축제에 초대한다.
Tu l'invites à la fête.
그렇죠. 너는 그녀를 초대한다. Tu l'invites 뒤에 축제에 à la fête 써주고요. 그는 우리를 파티에 초대하지 않는다. 부정문 갈게요.
Il ne nous invite pas à la soirée.
그렇죠. 대명사 동사 앞뒤로 ne pas 붙여주니까 il ne nous invite pas 오겠고요. 파티에 à la soirée 되겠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공연에 초대한다.
Nous les invitons au spectacle.
그렇죠. 우리는 그들을 초대한다. Nous les invitons 공연에 au spectacle. 자, 부정문 가보죠. 당신은 나를 레스토랑에 초대하지 않는다.
Vous ne m'invitez pas au restaurant.
그렇죠. 대명사 동사 앞뒤로 ne pas 붙여주니까 vous ne m'invitez pas 되겠고요. 레스토랑에 au restaurant 써줍니다. 자, 전치사도 활용해 볼게요. 나는 너를 박물관 뒤에서 본다.
Je te vois derrière le musée.
그렇죠. 나는 너를 본다. Je te vois 박물관 뒤에서 derrière le musée 되겠습니다.
자, 너는 그들을 은행 앞에서 본다.
Tu les vois devant la banque.
그렇죠. 너는 그들을 본다. Tu les vois 뒤에 은행 앞에서 devant la banque 되겠죠? 그녀는 당신을 은행 뒤에서 본다.
Elle vous voit derrière la banque.
그렇죠. 그녀는 당신을 본다. Elle vous voit 뒤에, 뒤에 은행 뒤에서 derrière la banque 써주고요. 우리는 그녀를 박물관 앞에서 본다.
Nous la voyons devant le musée.
그렇죠. 우리는 그녀를 본다. Nous la voyons 뒤에 박물관 앞에서니까 devant le musée 되겠죠. 마지막으로 그녀들은 마리와 정을 본다.
Elle voit Marie et Jean.
그렇죠. Elles voient. 그녀들은 본다 뒤에 마리 그리고 et Jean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직목보 배워봤는데요. 끝내기 전에 머겐 선생님과 함께 정확한 발음으로 복습하고 오실게요.
Inviter. J'invite, tu invites, il invite, elle invite. Nous invitons, vous invitez, ils invitent, elles invitent. Le restaurant, la soirée, le spectacle, la fête. Me, te, le, la, nous, vous, les. Je t'invite au restaurant. Tu l'invites au restaurant. Il t'invite à la soirée. Elle les invite à la soirée. Nous l'invitons au spectacle. Vous nous invitez au spectacle. Il m'invite à la fête. Elle vous invite à la fête. Voir. Je vois, tu vois, il voit, elle voit. Nous voyons, vous voyez, il voit, elle voit. Devant, derrière, le musée, la banque. Je te vois devant le musée. Tu le vois devant le musée. Il me voit devant la banque. Elle ne nous voit pas devant la banque. Nous les voyons derrière le musée. Vous me voyez derrière le musée. Il la voit derrière la banque. Elle ne me voit pas derrière la banque.
네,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저희는 다음 강의로 돌아오겠습니다.
Au revoir.
Au revoir!